안녕하세요. 직육면체 부피를 구하는 방법, 오늘은 이 교시입니다. 일 번 문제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아, 다 풀었죠? 예, 다 풀고 확인만 하는 시간입니다. 아직 안 푼 학생은 잠시 멈춰놓고 문제를 먼저 풀고 동영상을 시청해 주도록 하세요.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정육면체 부피를 우리는 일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일 센티미터 곱하기 일 센티미터 곱하기 일 센티미터 하니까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일을 세 번 곱했고 센티미터도 세 번 곱했어요. 근데 일을 세 번 곱한 거는 의미가 없죠. 똑같이 일이라고 쓰고 센티미터를 세 번 곱한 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쓰기로는 이렇게 쓰고요. 뭐라고 읽으냐 하면 일 세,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읽습니다. 부피가 일 세제곱미터인 쌓기나무가 다음과 같이 직육면체로 만들었습니다. 오른쪽 직육면체의 부피가 왼쪽의 부피보다 얼마나 더 큰지, 얘 딱 봐도 얘가 더 크네요. 자, 얘는요, 두 칸, 두 칸씩, 어, 밑넓이가 사짜리가, 어, 두 줄 이 층으로 있습니다. 얘는요, 어, 얘는 네 줄, 두 줄, 그러니까 밑넓이가 팔짜리가 두 줄이 있네요. 그러면 얘는 총 여덟 개, 얘는 열여섯 개 요렇게 됩니다. 즉 팔 세제곱센치, 얘는 십육 세제곱센치 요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얼마만큼 더 클까요? 그렇죠. 팔 세제곱센치만큼 더 클 겁니다. 네, 삼 번 문제입니다. 부피가 일 세제곱센티미터인 부피가 일 세제곱센티미터인 쌓기나무를 다음같이 쌓았습니다. 쌓기나무의 수를 곱셈식으로 나타내고 부피를 구하세요. 부피는요, 밑넓이만큼의 높이예요. 그러면 가를 보면 가는 네 줄, 세 줄, 그리고 높이는 삼, 즉 사, 삼, 삼 이렇게 되네요. 부피는 몇이 될까요? 그렇죠. 십이고 삼을 곱하니까 삼십육 이렇게 될 겁니다. 단위는 여기 있네요. 자, 나는요, 두 줄, 두 줄, 그리고 높이는 세 줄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이렇게 되고 십이 이렇게 됩니다. 자, 단은 네 줄, 세 줄, 그리고 높이는 두 줄이요. 사 곱하기 삼, 이. 그러니까 이십사의 부피를 이십사 세제곱센티미터의 부피를 갖네요. 네, 사 번 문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직육면체와 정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는 식. 부피를 구하는 식이요. 여기 뭐라고요? 그렇죠. 밑넓이만큼의 밑넓이만큼의 높이예요. 밑넓이만큼의 높이가 계속 쌓여있는 걸 우리는 부피라고 합니다. 그러면 직육면체는요, 밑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가로 곱하기 세로를 곱하고 그리고 높이를 곱하면 부피가 되죠. 그런데 정육면체 같은 경우는 모든 모서리가 다 거-, 같죠? 그러니까 한 모서리의 길이, 그리고 역시 똑같이 한 모서의 길이라고 쓰면 됩니다. 네, 오 번입니다. 슬기는 가로가 오 센티미터, 세로가 사 센티미터, 높이가 이 센티미터인 직육면체 모양의 지우개를 샀습니다. 부피는 얼마입니까? 부피는 뭐라고요? 그렇죠. 여기 써있네요. 밑넓이만큼의 높이. 밑넓이는 오 곱하기 사로 구할 수 있고 요만큼이 높이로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네, 사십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네요. 단위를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자, 육 번 부피가 가장 큰 물건. 딱 봐서 부피가 큰 거 이렇게 찾는 게 아니고요. 어, 계산을 해야겠죠. 기역은, 기역은 밑넓이는 오 곱하기 십구. 그게 높이가 사로 되어 있어요. 계산해 봅시다. 이따. 니은은요. 밑넓이가 십이 곱하기 십오 이렇게 되고 높이는 이 이렇게 되네요. 디귿은요. 예, 칠 곱하기 칠 곱하기 칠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요, 이거는 이제 싹 계산을 해야겠죠. 기역을 싹 계산하면, 어, 여기 두 개 계산하면 이십이네요. 그리고 이십 곱하기 십구니까 삼백팔십 나오네요. 어, 삼백팔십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고요. 네, 니은은 어떻게 돼요? 어, 요렇게 먼저 계산하면 쉽겠네요. 삼십 곱하기 십이니까 삼백육십 세제곱 센티미터. 네, 칠 곱하기 칠 곱하기 칠은 칠을 세 번 곱하는 거죠. 이거는 삼백사십삼입니다. 예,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네요. 그럼 숫자가 가장 큰 기역이 가장 부피가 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이에요. 부피가 이백팔십이다. 부피는 밑넓이만큼의 높이입니다. 어, 그랬을 때 이백팔십이 나왔대요. 그러면 칠 곱하기 팔 곱하기 높이는 모르죠. 요게 이백팔십이다. 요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네요. 팔, 칠에 오십육이니까 오십육 곱하기 네모는 이백팔십이 나와야 됩니다. 예, 그럼 어느 정도 넣으면 될까요? 음, 뭐 사 넣으면 조금 작고요. 오 한번 넣어볼까요? 오. 오십육 곱하기 오 하면 여기다 쓸게요. 오십육 곱하기 오 하면 오, 삼십, 오, 이백팔십 딱 맞네요. 예, 그러면 높이는 오 센티미터 이렇게 될 겁니다. 팔 번입니다. 두 직육면체 부피가 같습니다. 부피가 같아요. 그러면 밑넓이는 얘는 어, 아, 밑넓이를 모르네요. 여기하고 곱하기 사 높이. 요게 육 곱하기 삼하고 팔을 한 요거가 같답니다. 그러면 물론 계산해서 나눗셈으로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러면 그 전에 그냥 같이 맞춰줄 수도 있겠죠. 여기 선생님 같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곱하기 이 곱하기 팔. 요게 육 곱하기 삼 곱하기 팔. 그럼 여기 곱하기 팔이 같네요. 그럼 여기 앞에만 같아주면 되겠죠? 앞에만. 어, 어떤 수에 이를 곱했더니 십팔이 나온다. 그럼 네모는요? 그렇죠. 네모는 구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래서 요 네모칸에 들어갈 숫자는 구 센티미터 이렇게 될 겁니다. 네, 구 번입니다. 작은 직육면체 여러 개를 다음같이 쌓았습니다. 정육면체요. 쌓은 정육면체 부피가 이백십육일 때 작은 정육면체는 모서리가 하나가 얼마일까요? 예, 요게 궁금한 거예요. 지금 요게. 그런데 전체를 보니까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요 상태네요. 요게 이백십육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면 음, 요거 하면 예, 요거는 지금, 어, 요거는 지금 개수죠. 개수. 개수니까, 어, 이십칠 개에다가 부피를 뭔가를 했더니 요게 이백십육이 나온 거예요. 그쵸? 여기에 부피를 뭔가를 했더니 원래는 우리가 일 세곱센, 일 세제곱센티미터로 하는데, 어, 일 세제곱센티미터는 원래 이렇게 써도 안 써도 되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 부피가 얼마인지 몰라요. 그러면 요 네모칸에 들어갈 말은, 들어갈 숫자는 몇 정도 될까요? 어, 대략, 음, 삼 넣으면 택도 없고요. 네. 삼 넣으면 택도 없고, 어, 오 넣어도 십, 백이 넘으니까 안 될 것 같고요. 팔 정도 넣어볼까요? 이십칠 곱하기 팔 하면 팔, 칠에 오십육, 팔, 이, 십육, 이백십육 네, 나오네요. 그럼 네모는 팔이에요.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게 중요해요. 자, 여기에서 이 네모가 무슨 의미예요? 요 작은 정육면체의 부피가 팔이라는 뜻입니다. 요 작은 정육면체의 부피가 팔이에요. 그런데 힌트는 이게 정육면체입니다. 정육면체는 같은 모서리를 세 번 똑같이 곱하기 때문에 네모, 네모라면 헷갈릴까요? 세모 곱하기 세모 곱하기 세모 하면 요게 팔 세제곱 센티미터가 나오는 거죠. 요게 팔 세제곱 센티미터가 나와야 되니까 세모는 몇이 될까요? 이가 되겠네요. 그렇지. 이를 세 번 곱하면 팔이니까요. 그러면 이제 다시 여기로 와서 요 정육면체의 하나의 모서리의 길이는 몇이란 뜻이에요? 네, 하나의 모서리의 길이는 이라는 뜻이 될 겁니다. 네, 여기 이 문제 다시 한번. 네, 그래서 이 구 번 문제는 잘 살펴보면요, 왜 우리가 쌓기나무를 일 세제곱 센티미터짜리를 쓰는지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요 구 번 문제는 초등학교에서 나올 수 있는 부피 문제 중에서 가장 어려운 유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꼭 별표 쳐놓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하세요. 십 번 문제 봅시다. 십 번 문제가요, 약간 애매할 수 있어요. 헷갈리게. 자, 직육면체 모양의 카스테라를 잘라서 정육면체 모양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 문제에서 잘라서 정육면체 모양으로 만든다고 했어요. 자를 뿐이지 자른 다음에 얘를 다시 합친다고 하지 않았습니다. 잘라서 가장 큰 정육면체의 모양으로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 정육면체는 한 모서리를 세 개가 다 같아야 되니까 가장 작은 걸 기준으로 해야겠네요. 가장 작은 녀석은 여기 십이에요. 그쵸? 그러면 가로도 여기 십에서 끊어주고 세로도 십에서 끊어주면 되겠네요. 즉 어떤 모양이 되냐 하면 새로 만들어진 카스테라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짜리가 요게 가장 큰 걸로 할 수 있죠. 여기가 십일이 넘어가 버리면 높이가 십이, 십이, 십이니까 더는 만들 수가 없죠. 그래서 가장 큰 카스테라는 요렇게가 됩니다. 음. 천 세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되네요. 근데 이 문제에서요, 이 문제에서 만약에 요게 카스테라가 아니라 찰흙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찰흙이면 이거를 세 개를, 어, 곱한다, 곱해서 부피를 만, 구한 다음에, 음, 해볼게요. 부피를 구한 다음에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 부피를 구하면 삼천이죠? 예, 삼천보다 작은 상태에서, 삼천보다 가장 작은 상태에서, 어, 가장 큰 수를 구해야 됩니다. 예, 이러면 문제가 전혀 달라져요. 어, 이거 기억하고 있고요. 자, 십일 번입니다. 여기서 이제 또 오늘 출석 문제 내야겠죠? 출석 문제는, 어, 똑같습니다. 밑넓이만큼의 높이요. 밑넓이만큼의 높이. 이게 이 단원의 핵심 중에 하나예요. 자, 십일 번 부피가 칠십이인 직육면체가 있어요. 가로, 세로, 높이를 정해놓은 표를 완성해 보세요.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거 하나 계산해서 어떻게 칠십이 만들지 하지 말고요. 쉽게 생각해 보세요. 부피가 칠십이라면 높이가 여기는 칠십이네요. 그럼 일, 일이 될 거예요. 그러면 요 칠십이는 어떻게 구성된 숫자냐면 사실은 팔 곱하기 구예요. 그쵸? 그러면 밑넓이 얘는 이 곱하기 사로 팔 만들어주고 높이 그대로 이렇게 갔네요. 그럼 또, 또 한번 나눠줄 수 있겠네요. 얘는, 얘는 삼 곱하기 삼 이렇게 되죠? 삼 얘한테 줄까요? 삼 줬으니까 십이, 그리고 여기는 삼이 남죠. 그럼 맞죠? 어, 칠십이 되네요. 그리고 그럼 이번에는요, 어, 얘를 더 줘버릴까요? 그러면 삼십육, 일 이렇게 되네요. 그럼 얘도 줄 수 있겠네요. 어, 다 주지는 말고 육만 줄까요? 이건 육 곱하기 육이니까 십이 곱하기 육 곱하기 일 이렇게 해도 되죠. 얼마든지 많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어, 수학 익힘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